우리 그만하자. 진심으로 부탁할게. 제발 그만 좀 하자. 나도 알아. 옛날에 내가 언니한테 못할 짓 했다는 거. 근데 정말이지 그땐 나도 몰랐어. 나도 너무 어렸고 사랑이 전부라고만 생각했어. 그게 이렇게 큰 죄가 될 줄 알았다면 절대로 이범서 씨 좋아하는 일 따위 없었을 거야.
좋았습니다, 이사장님.
오랜만이야.
예. 그동안 뵙고 싶었는데 이사장님이 불편해하셔서요. 건강은 괜찮으세요?
그런 소리 듣자고 부른 거 아니야. 앉지. 솔직히 말해봐. 윤복희, 이범서랑 살림 차린다는 게 사실이야?
사실입니다. 지금쯤 두 분 가족들 앞에서 식 올리고 있을 겁니다.
말도 안 돼. 세상이라는 게 원래 불공평한 거라지만 정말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? 모든 죄의 시작은 윤복희인데 왜 늘 나만 당하고 살아야 돼? 정작 천벌을 받을 사람이 누군데?
이사장님, 이제 그만 윤복희 씨 용서하세요. 그분 많이 아프십니다.
아파? 뭐 죽을 병이라도 걸렸대? 그래서 이범서가 연민으로 같이 살아준대?
제발 좀 그만하세요. 수진 씨 그렇게 보내고도 아직도 모르시겠어요? 끝까지 이러시면 결국 이사장님만 더 힘드세요. 곁에 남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라고요.
건방지게 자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이래라 저래라야. 그따위 소리 하려거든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도 마.
이사장님,
어서 나가봐!
저 다음 주에 수진 씨 만나러 샌프란시스코에 갑니다. 그때 같이 가시죠.
필요 없어. 나 싫다는 사람 나도 다시 보고 싶지 않으니까. 내 자식이라도.
그럼 다녀와서 연락드리겠습니다.
어? 어? 어, 오랜만이에요. 아, 엄마, 아, 나 몸이 안 좋아서 먼저 퇴근할게요. 그, 오후 회의 좀 부탁해요.
아직도 그 물건 못 잊었니? 눈앞에서 보기 좋게 배신하고 떠났는데 뭐가 더 남아서 미련을 떨어?
아, 정말 아파서 그래요. 아, 저 먼저 퇴근해요. 아,
어디가 어떻게 아픈데요?
아 가끔 머리가 지끈지끈해요.
다른 증상은 없고요?
뭐 어지럽기도 하고, 어, 뭐 여기가 뻣뻣하기도 하고.
그래요? 그럼 저랑 당장 병원 가서.
필요 없어. 제 병은 내가 알아. 그 못된 물건 못 잊어서 술을 달고 사는데 안 아프고 배겨?
이사장님.
주치의 바꿨어. 그 사람 부를 테니까 당장 나가.
아, 아.
아, 뭐예요 이게?
심란한 당신 마음 고쳐줄 특효약.
아, 정말 우리 신랑 최고다. 마누라 기분까지 알아서 맞춰주고.
부부가 살면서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? 알아서 마누라 비위 맞추기.
남편하고 애들은 조기 교육이 필수라더니 역시 아주버님한테 제대로 배웠네.
당신 정말 괜찮은 거지? 어머님 멀리 보내도 씩씩하게 잘 살 수 있는 거지?
엄마가 뭐 죽으러 가나? 아까 말했잖아요. 좋은 남자 만나서 팔자 고쳐서 행복하시다고.
맞아요. 그런 걸 두고 대기만성, 말년에 복 터졌다고 하는 거예요.
내가 오늘 엄마 보면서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? 옛날엔 절대로 엄마처럼 안 살겠다.